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40대 여성입니다. 늘 큰 트러블 없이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살자는 주의이지만 어째 결혼 생활은 쉽게 잘 안 풀리더라고요. 대부분의 기혼 여성들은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살지 않으실까 생각되는데요. 그렇다고 답답하게 참을 수만도 없는 노릇이고 결국엔 결단을 내야 했죠. 제 친정 남동생은 꽤 능력도 있고 사업도 착착 잘 이뤄가는 애인데요. 저랑 2살 차이이고 어릴 때부터 야무지고 성실한 아이라 어디 가나 사랑받는 타입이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올케랑 둘이 열심히 사업 일궈나가고 생각보다 빠르게 수익을 봐서 경제적으로도 좋은 결과를 냈고요. 이렇게 무던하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부족함 없이 잘 흘러가고 있는 이 멋진 그림의 말이에요. 정말 생뚱맞게 제 남편이라고 하는 돌덩이가 던져지게 된 거예요. 사실 남편이 대놓고 뭘 어찌하고 망치고 그런 건 없지만 뭐랄까 인생 잘 안 풀리는 인간이 괜히 시비 걸고 그런 거 있잖아요. 꼭 그런 쓸데없는 헛소리들을 늘어놔서 제 신경을 건드리더라고요. 남동생은 사업상으로도 그리고 본인 능력도 되고 하니 좋은 외제차를 뽑아서 끌고 다녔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 유독 남편은 질투가 나는 건지 되게 심통을 부리더라고요.
그 뭐야? 처남 카톡 사진 보니까 차를 또 바꿨나 봐. 있잖아, 그거 장난 아니게 비싼 거야. 유지하는 것도 그렇고 길에서 그거 보면 웬만한 차들 다 도망갈걸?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사업이 잘 되는 거야? 그럼 그 전에 타던 차는 어쩌고?
이러면서 자꾸 쓸데없이 자기 처남 차에 관심을 갖더라고요. 본래 우리 남편은 차라면 환장하는 인간이라 연애 때에도 과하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차를 샀었어요. 그런데 끌고 다닐 능력이 안 되니 되팔았고 결혼해서도 또 무리해서 차를 질러버렸거든요. 그때 제가 얼마나 뭐라 했는데도 듣지도 않고 마냥 우겨대는 거예요. 솔직히 이게 말이 되는 핑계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이런 차 좀 사면 안 돼? 주변의 친구들 보니까 결혼해서 이제 애기 낳고 하면 이런 차 사는 것도 끝장이라고 하더라. 애 태어나기 전에 이렇게 나 자신을 위한 선물 하나 해보겠다는데 아니 그게 그렇게 잘못이야? 차 좋은 거 사면 나중에 당신 태우고 다니고 여행 갈 때도 좋고 애기도 태우고 다니면 우리 면도 살고 여러모로 좋은 거지 뭐. 뉴스 보니까 애들끼리 차들 비교도 한다잖아. 나는 미리 준비한 거야.
이때 너무 화가 나고 어이가 없어서 등짝을 얼마나 때렸는지 몰라요. 이렇게 제가 기막혀 했던 건 그때는 신혼이라 임신도 안 했을 때였거든요. 그리고 애 태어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써보는 거대 지출이라니, 정작 애 낳는 사람은 전데 왜 남편이 그런 지출을 하고 본인에게 선물을 하나요? 저래놓고 나중에 제가 조리원 들어갈 때에도 얼마나 저를 쪼아댔는지 몰라요.
이 돈이 얼마야 이게, 어? 옛날엔 집에서 다 조리하고 그랬어. 당신도 우리 엄마가 조리해준다는데 왜 그렇게 악을 쓰고 반대해? 병원에서 집으로 곧장 와서 우리 엄마한테 조리해달라고 해. 그리고 용돈 얼마 드리고 하면 엄마가 밥까지 차려주실 거야. 그 돈이면 그러고도 남지.
이딴 철없는 소리를 하는 남편에게 저는 당장 출산 앞두고 그것만 신경 쓰느라 크게 반박도 못했었답니다. 아무튼 본인에게는 한없이 관대하면서도 때론 사치스러운 인간이 제 남편이라는 사람이고요. 어렵게 시작해서 사업 확장시킨 처남의 프로필이나 훔쳐보며 뭘 샀고 차를 뭘 끄는지 염탐하는 게 취미예요. 그걸 저한테 들키지는 않았으면 좋겠는데 꼭 저렇게 몇 마디 떠보다가 속내를 들키더라고요. 하여간 제 남동생은 장가도 잘 갔어요. 올케가 서울의 알만한 명문대를 나온 데다가 외모도 무척 예쁜 편이거든요. 대학생 때 잡지 모델도 몇 번 했을 정도로 눈에 확 띄는 외모이고 친정도 여유 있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결혼할 때도 떠들썩했고 다들 선남선녀가 만났다고 평이 좋았답니다. 그때 시뻘건 눈을 뜨고 입이 삐뚤어져 있던 사람이 둘 있었으니 그건 우리 남편과 우리 시어머니였어요. 솔직히 저런 반응이야 무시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며 넘겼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 사람이 누울 자리를 보고 까분다더니 이제 어머니랑 남편은 저를 앞에 두고 조롱하더군요. 특히 어머니의 말투는 듣고 있기 힘들었어요. 무려 아가씨 결혼식 날인데 제가 왜 이런 대화 속에 있는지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예, 어머마. 사돈 총각은 젊은 나이에 뭔 돈이 있다고 그렇게 사치를 하냐? 아직 30대 아니야? 그 나이에 그런 차를 끌고 다니고 돈을 땅에 버리고 다니면 나이 들어서 남한테 신세지고 사는 거야. 아니, 내가 보기 딱해서 그래. 이때 전 사과를 먹고 있다가 그만 목에 걸릴 뻔했지 뭐예요. 그런데 남편이 엄청 얄밉게 맞받아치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엄마. 내 친구 중에도 일찍 그런 차 끌다가 패가망신한 애들이 한둘이 아니거든. 이게 다 처남 걱정돼서 하는 말이지 뭐. 당신도 잘 새겨 듣고 처남한테 충고나 좀 해줘.
이건 아무래도 한 번은 짚어야 할 것 같아서 오랫동안 별렸던 제 속을 털어놓았죠. 어머니, 제 동생 능력 되니까 그런 차 끌고 다니는 거예요. 사업하면서 필요하기도 하지만 가정 있는 애가 대책 없이 비싼 차를 끌겠나요? 제 동생 그렇게 한심하고 철없는 애 아니에요. 어머니 말 맞다나 나이가 30이 넘었어요. 애도 아니고 알아서 잘할 텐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마무리해버렸는데도 여전히 꿍얼거리는 둘을 보니 기분이 안 풀리더라고요. 하지만 일 크게 벌리고 싶지 않아서 그냥 넘겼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치졸하게 질투하는 꼴이니 불쌍히 여기고 넘기기로 한 거죠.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건 제가 잘못 처신한 거였더라고요. 굳이 착하고 좋은 사람 소리 들으려고 입 다물고 산 건 아니지만 나이 들수록 누군가랑 언쟁 벌이고 신경 곤두세우는 거 머리 아프잖아요. 그런 경우 만들기 싫어서 참은 건데 몇 번 만만하게 보인 것들이 쌓여서 나중에 크게 돌아오더라고요. 그걸 제가 절실히 깨닫게 된 건 시간이 조금 지나 제 동생 사업이 기울었을 때였어요. 친정에도 슬슬 안 좋은 얘기가 들려왔고 엄마 아빠가 이래저래 말을 전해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듣고 저도 걱정했는데 계속 들어보니 딱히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아빠 목소리도 그리 걱정스럽지 않았고요.
글쎄다. 별로 심각한 문제는 아니야. 사실 이전부터 걔가 맨날 해오던 소리 아니니. 수익을 장기적으로 잡고 쭉 끌고 가긴 힘들겠다고. 좀 지켜보다가 정리할 거라고 했었잖아. 그때가 지금이라고 결론을 내렸나 봐. 뭐 아닐 것 같으면 빨리 발 빼는 것도 지혜로운 거지. 나는 얘가 판단 잘했다고 생각한다. 좋은 사람 만나서 넘기기도 빨리 넘겼고 손해본 거 없이 정리 잘했잖아.
이 말에 저도 크게 안심을 했고 이후 남동생은 올케 친정에서 하는 사업 쪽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정확한 바까지는 모르지만 그쪽 집에서 플라스틱 관련 사업을 하거든요. 거기서 일을 배운다면서 자기네 처형이며 장인어른이랑 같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러나 저러나 처가 쪽 사람들이니 괜찮을까 했는데 결혼 초반부터 쭉 제 동생을 마음에 들어하는 분위기라 그 부분도 안심하게 되었답니다. 이 얘기는 친정 식사 모임 때 나왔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화제로 지나갔을 뿐인데요. 아, 진짜 그놈의 입과 귀를 다 어떻게 막아버려야 하는 건지. 우리 남편은 이걸 또 새겨듣고 있다가 지네 집 가서 쪼르르 말해버렸나 봐요. 왜냐면 얼마 뒤 어머니가 대뜸 전화를 걸어서는 저한테 이따위 소리를 하셨거든요.
야야, 사돈 총각 일하던 거 싹 망했다며? 그리고 이제 처가살이 한다는데 딱해서 어떡하냐? 근데 혹시 누나한테 돈 좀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너 사업 망한 사이끼리는 형제자매고 뭐고 보증이나 이런 거 해주면 안 된다. 둘 다 싹 망하는 거야. 아예 싹을 잘라내고 전화도 받지 말아버려. 이건 정말 제 동생의 현주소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아니, 어쩌면 듣긴 들었는데 본인이 생각하고 싶은 대로 대충 정리해서 떠들어대는 소리잖아요. 손해 보기 전에 접었고 좋은 흐름 안에 있는 애를 갖다가 왜 저딴 식으로 말하는 걸까요? 어디 남의 집 모르는 자식 얘기도 아니고 며느리의 남동생이니 핏줄이잖아요. 솔직히 가족은 건드리면 안 되는 건데 이거 너무 선 넘는다 싶더라고요. 하물며 얘는 여지껏 저한테 손 벌린 적도 없고 앞으로 그럴 일도 없을 것이며 얘 형편 자체가 궁핍하지 않아요. 본인이 일궈놓은 재산도 여유 있고 하다못해 처가도 잘 산다고요. 근데 대체 왜 어머니는 지레 겁먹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시냐고요. 이때 곧장 반박하려고 했는데 어머니는 제 얘기는 들을 것도 없다는 듯 그냥 마구 떠들어 대시더군요. 그것도 너무나 무례한 얘기를 말이에요. 그리고 말이야, 남자가 처가살이 그렇게 일찍 젊은 나이에 하면 기가 다 죽어서 애기도 안 생긴다더라. 사돈 총각네 애 없지? 으이구, 그렇게 젊은 나이에 사업한다고 너무 욕심을 부리더라고. 내가 아주 안타깝게 봤어. 뭐 어쩌겠어. 어디 단칸방이라도 얻어서 살아야지. 차도 팔고 집도 팔고 다 팔아서 그 손에 본 거 다 메꿔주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대체 이 말을 어디서 들으셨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순진하게 곧장 다 얘기해버리시더라고요. 어디서 듣긴 어디서 들어? 우리 준범이한테 들었지. 처남이랑 통화했는데 회사 문 닫았다고 했다더만. 네 집에서도 가족들끼리 한참 얘기했다며? 그러니 나도 알았지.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옳거니 잘 걸렸다 하면서 다다다다 따졌어요. 어머니, 어머니 아들은 왜 남의 집안에서 일어난 일을 그렇게 밖에 나가서 쪼르르 다 말하는 건가요? 저는 어머니께 말한 적도 없는데 이 사람 맨날 그렇게 집안일 다 갖다가 일러 바치나 봐요? 진짜 입이 가벼운 인간이었네요. 저 준범 씨 그렇게 입산지 몰랐어요. 이제 그 사람 앞에서 말 조심해야겠어요.
제 동생을 걱정하는 척하면서 모욕하는 어머니에게 저도 남편을 애돌러서 빈정댔어요. 남 욕하고 비웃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조롱받는 건 아주 눈치 빠르게 알아채더라고요. 어머니도 마찬가지로 본인 아들이 일러 바친 사실은 맞으니 한동안 말이 없으셨어요. 그런데 참지 못해 분이 풀리지 않으셨는지 곧바로 받아치시더라고요. 정말 어른 노릇을 못하는 어른이시죠. 야, 우리 준범이가 뭐 못할 말 했냐? 까놓고 말해서 틀린 말은 아니지. 게다가 사업을 뭐 개나 소나 아무나 하냐고. 하여간 망한 건 망한 거고 너는 절대 도와줄 생각하지 마라. 행여나 도와준다고 우리 준범이 돈 몰래 손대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알았어? 이러고 아주 우악스럽게 전화를 끊어버리시는 어머니를 보니 전 그날 저녁에 퇴근한 남편을 쥐잡듯이 잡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고 보니 참 사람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더라고요. 자기 아들이랑 살고 있는 사람한테 저렇게 함부로 대하면 결국 가장 필요하고 괴로운 건 본인 아들이라는 걸 왜 모르시는 걸까요? 그날 저는 남편을 정말 죽지 않을 만큼 잡고 또 잡고 쪼아댔어요. 당신 미쳤지? 당신 처남이 사업을 하건 말건 뭘 하건 왜 집에 가서 쪼르르 일러바쳐? 게다가 뭐? 내가 오늘 어머니한테 무슨 말을 들은 줄 알아? 처가살이에서 애를 못 가진다는 거야. 나 진짜 들이받으려다가 그래도 어른이라 참았어. 솔직히 저 말은 들이받아도 어머니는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 줄 알아? 당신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한 번만 더 입 함부로 놀리면 당신이야말로 당장 쫓겨날 줄 알아. 어디서 엄마 내세워서 그딴 말을 듣게 해? 남편은 그때 잔뜩 쫄아서 며칠을 어깨를 움츠리고 밥도 못 먹고 회사로 쫓겨나듯 갔어요. 그도 그럴 것이 진짜 꼴도 보기 싫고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남편 입으로 밥 들어가는 것도 꼴 보기 싫고 며칠 동안 아침을 굶겨서 보냈어요. 나중에는 어쨌든 애 아빠고 본인도 느낀 게 있을 테니 적당히 하고 다시 원래의 일상으로 돌아왔지만요. 어머니도 눈치는 있으셨는지 그동안은 연락도 안 하시더라고요. 정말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흘러갈 줄은 몰랐어요. 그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특히 엄마가 갑작스럽게 떠나버리신 건 저에게 정말 커다란 충격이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잊혀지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엄마가 그렇게 갑자기 떠나실 줄이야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더라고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하루였어요. 남동생과 저는 각자 아침을 맞이하면서 바쁜 하루를 준비하고 있었죠. 저는 남편과 같이 간단히 아침을 먹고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고, 남동생은 새벽 운동을 마치고 돌아와서 샤워를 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리더라고요. 아빠의 전화였어요. 이 시간에 웬일이지 싶어서 받았는데 아빠가 무척 당황한 목소리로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너, 엄마가
말을 제대로 잇지 못하시더라고요. 그 짧은 순간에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아빠가 이렇게까지 말을 잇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무언가 큰일이 벌어졌다는 걸 직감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어진 말씀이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어요.
엄마가 돌아가셨다.
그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너무 갑작스럽게 들려온 소식에 그저 얼떨떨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라는 생각만 머릿속에 맴돌았죠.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때 남동생도 전화를 받았고 우리 둘 다 말을 잃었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무슨 생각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본능적으로 엄마한테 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죠. 그저 모든 걸 제쳐두고 뛰쳐나갔어요. 새벽에 엄마는 아빠 옆에서 조용히 주무시고 계셨다고 해요. 그런데 그 어떤 기척도 없이 우리 곁을 떠나셨다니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자식인 우리에게는 어떤 준비할 시간도 주지 않고 그렇게 심장마비로 한순간에 소천하셨거든요. 이건 정말 예고도 없었던 일이라서 그 당시에 우리는 그저 혼란스러울 뿐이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남동생과 저는 그날 아침까지도 평범하게 평소처럼 움직이고 있었어요. 전혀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우리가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일상을 보내고 있을 때 엄마는 이미 우리 곁을 떠나고 계셨던 거예요. 엄마와 함께 주무시던 아빠가 그 부재를 깨닫고 너무나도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허둥지둥 하셨다고 해요. 그때부터 전화를 걸고 병원에 연락하고 모든 과정이 다 너무나도 혼란스러웠던 거죠. 솔직히 저는 그때 당시 기억이 많이 나지 않아요. 정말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갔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장례식장에 있더라고요. 정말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엄마를 보내드리는 그 상황 자체가 너무나 충격적이었거든요.
저는 그때 엄청 넋이 나가 있었고 주위 사람들도 저를 보고 너무나 걱정스러워했어요. 남편도 나름 놀란 듯한 표정을 짓고 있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무언가 이상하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그때 어머니, 그러니까 시어머니는 사돈의 장례식장에서 어떻게 그렇게 추태를 부릴 수 있었을까요? 처음에는 어머니도 나름 짠한 표정을 하고 장례식장에 오셨거든요. 저는 그 표정을 보고 그래도 어머니가 이 상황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계시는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머니가 갑자기 그 특유의 입방정을 떨기 시작하셨거든요. 아마 제게 뭐라고 하시려다가 참다가 결국 터지셨던 것 같아요. 어휴, 니네 엄마도 자식 때문에 속 많이 썩었지. 이게 다 사돈 총각 때문 아니겠냐? 너는 모르겠어? 나는 안 봐도 딱 보이는데. 이래서 오래 산 어른들 연륜은 무시 못하는 거야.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속이 뒤집어지는 거 있죠? 저는 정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여기가 어떤 자리인데 하면서 마음속에서 계속 분노가 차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니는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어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안 봐도 뻔하지 뭐. 아들내미가 사업한다고 속 썩이고 사치하고 다니다가 저렇게 주저앉아서 처가살이하고 있으니 어느 엄마가 속 안 터지겠냐고. 그 말씀에 저는 그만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어머니, 지금 하시는 말씀 진짜 책임질 수 있는 말이에요? 우리 엄마가 저렇게 가신 게 우리 동생 때문이라고요? 그 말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만약 어머니 논리대로라면 어머니는 왜 아직도 멀쩡히 살아계신 건데요? 이렇게 강하게 받아치고 나니 어머니도 약간 당황하신 눈치셨어요. 그제야 어머니도 살짝 말을 더듬으시더라고요. 어쩌면 그때 좀 더 차분하게 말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차분함을 유지할 수가 없었어요. 이미 사람들은 저와 어머니가 주고받는 대화를 듣고 있었고 그 분위기는 그야말로 싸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계속 기분 나쁘다는 표정을 짓고 계셨고 남편에게 쪼르르 가서 하소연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남편이 어머니랑 얘기하고 오더니 미간을 잔뜩 찌푸리면서 저를 원수 보듯이 쓱 보더라고요. 그리고는 조문객들 앞에서조차 성의 없이 굴고 하품까지 해대는 거 있죠? 조문객들까지도 남편의 태도에 당황한 눈치였어요. 그 모습을 보고 참다 못한 동생이 결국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형, 정말 너무하시네요. 여기가 보통 자리도 아니고 우리 엄마 장례식인데 이렇게 하시면 저 진짜 많이 참은 거예요.
평소에는 동생이 남편에게 이렇게 말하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날만큼은 더 이상 참지 못했던 거죠. 그 와중에 어머니는 계속 중얼거리셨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불쌍해서 어쩌나. 남편은 그 소리를 듣고 나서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 있죠?
엄마, 나 너무 피곤해. 육개장도 질리고 나가서 고기나 좀 먹고 싶다. 엄마 집 가면 갈비 좀 해줘. 여기서는 밥 얻어먹기 틀렸으니까.
그 말을 듣는데 저는 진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 순간 이후로 제 성격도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넘어갔을 일도 더 이상 참지 않고 손해보지 않으려는 성격으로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죠.
나중에 당신 어머니 돌아가시면 똑같이 해줄게. 그때는 딱 당신처럼 해줄 테니까 기대해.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성질을 부리며 장례식장에서 나가버렸어요. 차라리 나가 있는 게 낫더라고요. 그날 아빠도 그런 남편을 보고 혀를 끌끌 차시면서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저렇게 처가를 우습게 하는 사위를 내가 본 적이 없다. 이게 말이 되냐고. 아휴, 내 사위가.
친정 아빠도 단단히 화가 나신 것 같았어요. 저는 장례식까지는 조용히 넘기자고 생각했고 그날 이후 남편에게 집에서 쉬라고 했어요. 눈앞에 있으면 더 큰일 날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더 큰 소란 없이 장례식은 잘 마무리되었고 얼마 뒤 아빠가 전화를 걸어오셔서 뜬금없이 상가 하나를 증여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빠, 그게 무슨 말이야? 상가라니. 나는 못 들었던 얘긴데 그런 게 있었어? 아, 아니다. 전에 고모들이랑 얘기하시는 거 들었던 것 같기도 하네. 근데 그게 왜? 이렇게 통화를 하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었어요. 아마 30분은 좋게 넘게 통화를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했거든요. 통화를 끝내고 나가보니까 남편이 퇴근해서 이미 집에 와 있더라고요. 남편은 어머니랑 거실에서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둘이 뭔가 심각하게 이야기 중이었는지 얼굴들이 조금 굳어 있더라고요. 제가 문을 열고 나가자마자 남편은 저를 보더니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밥 줘 라고 말했어요. 말투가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들리지만 속으론 저도 조금 짜증이 났죠. 그런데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벌떡 일어나시더니 저한테 화를 내셨어요. 너는 우리 아들 밥도 굶기냐? 대체 뭔 통화를 그리 오래 하는 거야? 집에 남편이 들어왔으면 얼른 밥을 차려줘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순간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그냥 대꾸 안 하고 부엌으로 갔어요. 왜냐하면 사실 남편이 조금 밉기는 했지만 아이도 밥을 먹여야 하니까 어쩔 수 없었거든요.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고 있자니 마음은 복잡하고 무거웠지만 그래도 엄마로서 해야 할 일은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밉든 뭐든 간에 밥은 차려야겠다 싶어서 부엌으로 가서 음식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밥을 준비하는 도중 남편이 슬금슬금 부엌으로 따라 들어오더니 옆에서 조잘조잘거리며 말을 걸더라고요.
무슨 얘기했어?
처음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했는데 남편이 집요하게 묻다 보니 점점 짜증이 밀려오더라고요. 몇 번 참았지만 결국 그만 화가 나서 한마디 해버렸어요. 상가 증여 때문에 통화 좀 한 거야. 내가 우리 집이랑 통화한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냐고. 소리까지 질러버렸어요. 사실 이 말은 남편보다는 어머니가 들으시라고 한 말이었어요. 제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좀 아시라는 의미로 말한 거였죠. 어머니께서 계속 그런 식으로 저를 몰아붙이시는 게 참 얄미웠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여전히 알아듣지 못한 표정이었어요. 이 사람은 제가 화를 내는 이유를 전혀 모르는 것처럼 멀뚱멀뚱 있더라고요. 며칠 뒤 어머니를 또 집에 불러들였더라고요. 그것도 저한테 예고도 없이 미리 말하면 제가 싫다고 할 줄 알고 그냥 들이닥친 거였어요. 그날도 남편이 뭘 좀 사오길래 뭐 하나 했더니 족발이며 이것저것 사들고는 생글거리면서 거실로 들어오더라고요.
밥 없냐? 찌개 있어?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묻는 남편의 말에 순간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짜증을 내도 이 사람은 도대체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남편이 그 사이에 혼자서 상가 정보를 알아보고 다녔다는 거였어요.
엄마, 엄마, 이 사람 받는 상가 꽤 괜찮대. 빈 곳도 아니고 진짜 대박이야. 나 이번에 가서 다 알아보고 왔잖아. 요즘 부동산에 푹 빠진 친구가 있어서 상가 정보도 주고 이것저것 물어봤어. 근데 진짜 장난 아니래, 엄마. 이게 웬 꽁돈이냐고. 미쳤어, 미쳤어. 내 인생에 이런 알짜배기 복이 굴러들어올 줄 진짜 몰랐다니까.
알고 보니 남편은 제 상가 증여 소식을 듣고 혼자서 열심히 돌아다니며 정보를 캐봤더라고요. 저한테는 직접 묻지도 않았으면서 누가 보면 자기가 증여받는 것처럼 열심히 따져보고 다녔던 거예요. 그 상황 자체도 어이가 없었는데 어머니는 그 와중에 여전히 인상을 쓰시면서 또 평가질을 하시더라고요.
뭐야, 그 정도래? 아니 뭐, 그래. 그렇다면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좀 찜찜하네. 혹시 더 좋은 거 있는데 아들내미 물려준 거 아니냐? 암만 해도 옛날 사람이니까 딸보단 아들 귀해서 아들 줬겠지. 봐봐, 이러나 저러나 사업하는 아들 입에 쏙 물려줬을 거 아니야. 어멈은 그 집에서 딸이고 출가 외인이니까 꼴랑 상가 한 칸 주고 생색내는 거지. 준범이 너 그거 하나 받으면서 너무 설설 기지 마라. 별 대단한 것도 아니야. 너희도 혹시나 처가에 가서 너무 좋아하고 그러지 마라. 더 받아야지. 그래야 공평하지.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족발을 드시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는데 그게 또 꼴보기 싫은 거 있죠. 손에 침까지 쩍쩍 발라가며 드시는 모습이 너무 미웠어요. 하나가 미워지면 다 미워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딱 그 짝이더라고요. 어머니가 신혼초에 저한테 하셨던 말이 생각났어요. 옛말에 며느리가 하는 게 미워 보이면 입에 뭐 넣는 모습도 꼴보기 싫다더라. 하나가 미워 보이면 다 미워 보이는 법이야. 너는 어른들한테 잘해야 된다. 알았니? 그때는 그냥 한 귀로 흘리고 넘겼었거든요. 어차피 자주 볼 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자주 모이기 시작하더니 우리